오늘은 제가 왜 사과라는 주제로 글을 쓰게 되었는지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사람들은 대부분 이 강점에 집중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강점이란 부분은 세상에서 나를 더 돋보이게 하고 자신감도 주고 세상을 살아가는 원동력이 되어주기도 합니다. 어, 근데 반면 우리는 강점뿐만 아니라 약점도 가지고 있죠. 약점은 어, 가려야 하고 부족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생각해보면 우리는 우리의 약점을 드러낼 때가 있죠. 나는 요리를 못해. 어, 나는 운전을 정말 못해. 이렇게 그 남들에게 말해도 되는 약점들은 음, 스스럼 없이 드러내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약점은 바로 내가 보지 못하는 약점입니다. 내가 보지 못하는 약점, 그 약점은 언제 드러나냐면 관계에서 충돌이 일어날 때입니다. 누군가와 갈등을 겪을 때 어, 나도 몰랐던 모습이 불쑥 나올 때가 있죠. 쉽게 화를 내거나 욱하는 모습을 보이거나 어, 방어적인 태도로 상대방을 탓하기도 합니다. 내 말이 맞아. 너는 틀렸어 라며 자신의 약점을 인정하지 않고 상대의 약점을 공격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모습들이 바로 나라는 존재의 불완전한 부분, 즉 약점이 될 수 있습니다. 관계에서 충돌이 일어났을 때 마음속에서 불편하고 아픈 감정이 올라온다면 그것이 바로 나의 약점이 드러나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잘 보지 못하는 약점에 대해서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사과라는 글을 썼습니다. 약점은 부끄러워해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내 자신의 존재를 더 빛나게 해줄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사과는요, 우리의 약점을 극복하고 더 나아가 진정한 나다움을 완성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